너 수요일 클리닉 해, 수요일 클리닉.
어, so busy man.
오케이. 잘했어요. 넌, 너 그래프 안 풀어도 되잖아.
네.
다 풀었어?
네. 아, 뭐, 아, 뭐, 그래프요?
진짜? 어.
안 풀었죠. 어.
선생님, 저에게
그게 웃겨요.
아, 나 이거 왜 갖고 왔지, 근데?
딱
그러니까 그게 웃긴 거지.
오늘 그래프 설명을 할 거거든?
네.
근데 오늘까지만 들어, 그냥. 알겠지? 다음 주, 다음, 만약에 또 다음에도 만약에 그래프 수업을 해야 된다면 그냥 딴 거 풀 거 줄게. 알겠지?
네.
오늘까지만 들어.
몇 번까지 풀려 있어야 돼요?
마플 끝나 있어야 돼.
왜 다시 계속
그러니까 몇 번?
그리고 나 몇 번인지 모르겠다. 저거 보고 해- 알려줄게.
아, 맞다, 잠시만요.
야, 몇 번까지가 풀려 있어야 돼?
어, 저도 잘 모르겠는데.
뭐가요?
마플, 마플 몇 번까지 풀려 있어야 돼?
백오십까지 풀려있어요.
백, 어, 백오십 페이지까지 풀려 있어야 되는데.
팔백오십일? 백오십이요?
백오십, 어, 그 전, 그 전 거, 그 뭐야, 그 앞에, 앞에 빼놓은 거 없지, 우리 지금.
꽂으세요.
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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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뺀 게 있을걸요?
너가 뺀 게 있어? 그게 있으면 어떡하지? <laughs> 하일로 아니야?
어, 빨리 다녀.
아, 왜?
사십 분부터야, 여기.
뭐, 뭐?
마음에 안 들잖아요.
왜?
어떻게 그런
야, 설아야, 뭐 이렇게 바쁘, 바쁘냐? 아까 서윤이랑 놀고 있더만.
네. 진짜 보기 싫은데.
넌 또 왜 여기 와? 넌 또 여기 와? 수업 두 개 들어?
아,
Good.
음.
해봐, 해봐. 야, 목요일에 주영이랑 서루 빼고 다 여섯 시 반에 와. 기출 풀 거야. 알겠지, 예민아? 너는 다섯 시에 와야 되잖아.
네.
어. 어, 얘네, 얘네는 다섯 시에 오고 너는 여섯 시 반까지야. 좀 이따 또 얘기해줄게. 기출, 기출 시간 제고 풀 거야.
안녕하세요.
앉아. 응.
어, 공지해주겠죠, 카톡으로?
아, 지금 아예 그냥 announcement 할 거야.
그만해.
그만해.
난 혜민이 좋아서 좋아. 그냥 난
너 늦게 한다. 응? 좀 늦게 한다.
안 찍히는 거 아니야? 집에 잠깐 결혼 사랑에 다른 사람 있다? 지랄 봤어? 아 역겨워. 진짜 안 봤어? 안 봤죠? 진짜? 잠깐만 갔다.
왜?
야, 점점 혜민이 같아.
자, 빨리 숙제 갖고 와.
아니, 나 오늘 학교 안 가려다가
오늘 상황학습 그래프 할 거야. 선우야, 오늘까지만 들어. 알겠지? 목요일부터 만약, 목요일에 만약에 그래프 하면은 너네 풀 거 딴 거 줄게. 알겠지?
그럼 수업 안 들어도 돼요?
아니야?
수업 들으면서 풀어요?
야,
오늘 다 끝낼게 그냥.
아, 네.
어, 오늘까지만 들어. 알겠지? 어차피 너네 기말 때 하는 거니까.
아, 나 눈물 났다.
빨리 숙제 꺼내요. 풀 거 엄청 많네 오늘. 오늘 그래프 그냥 끝내버릴 거야.
안 왔어? 근데 하나도 안 들었는데 못 들어서. 아니, 어차피 원래 안 가는 건데. 아니, 오늘 학교 안 가려고 생각도 했어.
야, 그만 먹어라. 그래, 내가 샀어.
근데 날짜가 너무 애매한 거야. 내가 왜냐면 이십 일
혜민이 많이 먹어. 나 혜민이
아, 목요일? 안 됐어.
나 혜민이 나 혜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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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죠?
아, 얼마나 이게 나.
나 혜민이만 행복하면 돼, 진짜. 솔직히.
야, 시작해야 돼. 빨리빨리 숙제 갖고 갈래. 건우야, 숙제 다 했어?
아니, 조금
조금 남았어?
세 장이요.
뭐지? 어, 냄새 날 것 같아.
여기도 해야 돼. 일요일날 했어. 너 안 와서 못 들었잖아. 영상 있으니까 제발 영상 보고. 어? 알겠지?
아니, 나
나 이거.
지금 백오십까지 돼 있어야 돼.
받아가지고. 안 샀어.
어.
피폐 너야?
되게 행복해하네.
그래서 막 연습하고
내가 이거 살게.
사실 스타일이 뭐야?
아, 이거 학원세도
얘들아, 오늘 그래프 끝내자. 어차피 니네는 지금 그래프 어느 정도 돼 있는 상태니까.
먹어.
알겠죠? 그
근데 다 뭔가 생긴 게 다 생각보다
김성호 씨, 그, 그 짧은 시간에 핸드폰으로 그렇게 게임을 해야겠니?
네?
어?
뭔가 근데 오랜만에
잠깐 하는 거 괜찮지 않아요?
학교에서.
아, 그러면
너 프린터 어디다 팔아먹었어? 너 이제 프린터 검사 받지 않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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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안 하구나.
근데 저 프린트 이번에 그 저번에 구십삼 문제 있잖아요.
야, 이거 그냥 카 카카오 진짜.
어.
진짜 열심히 풀었는데 지금 계속 뒤져봤는데 없는데.
어. 어디다 팔아먹었어?
아, 진짜 진짜 아, 진심이야. 어.
여기 지금 돼 있어야 돼.
왜 안 되면
네, 돼 있어.
아, 다 돼 있는 거야?
이
어.
수고해.
세모는 한번 틀려가지고
어쩌겠니? 나는 다음에 사잖아.
기말 때 몇 등급이라 그랬지?
어쩔 수 없는 거야.
일 학기 기말이?
일 학기 개말 때가 사 등급이고
일 학기 기말이 사였어?
그거
너 사는
나머지는 다 오 등급.
아,
어?
나머지는 다 오 등급이고 그때만 딱 사.
너 삼, 삼 될 것 같아. 보자. 아, 자, 얘들아, 오늘 할 거 많다. 시작하자. 아, 정영재 왜 안 와, 이씨. 야, 우리 영상 안 찍을게.
네.
뒤, 뒤에 두 명은요?
뭐가?
준환이랑
아, 맞네?
야, 나 친구 존나
준환이 스카에서 놀고 있던데요?
오고 있다고?
놀고 있던데요?
왜? 야, 얘들아, 조용.
존나 찌르게 이게 잘하고 있어.
아,
갑자기 이래 근데 죄송해요. 아, 근데 이거보다
나 빨리 숙제, 숙제 꺼내, 너네. 할 거 많아, 오늘.
어,
야, 일요일날 너 안 하지, 그러면? 아, 이 새끼 진짜, 이씨.
파이 때문에 진짜
아니, 밝은다고 오라 했잖아. 너 지금 숙제 안 됐던 거 알아서. 왜?
와, 맞긴 해.
야, 김재영, 너 내일 나타나라. 어?
내일이
내일 수요일이야.
저 내일 아침에 가야겠는데.
어?
아침에 가야겠어요.
아까 내일 끝나고 그 다섯 시에 오라고.
네, 다시 올게요.
다섯 시에 와. 너 지금 숙제 하나도 안 돼 있잖아. 너 지금 문제야, 지금.
오늘 것 좀 했어요.
어?
오늘 것 좀 했어요.
백오십 페이지까지 돼 있어야 돼. 야, 빨리 들어와. 니, 늦어갖고 어디가?
진짜 식을 개 야무지게 적었어가지고
야, 나도.
아, 진짜.
나도 목이 너무 자는
자, 얘들아. 오늘 각변환부터 그냥 그래프까지 끝낼 거야. 알겠지? 야, 와플 끝내는 거 숙제야. 알겠어? 내일 부지런히 풀어. 얘들아, 이 백칠십사 페이지까지 돼 있어야 돼, 이제. 오늘 설명 들으면은.
백칠십사요?
거기까지가 딱 시험 범위야, 이제. 끝이야. 그리고 오늘 끝낼 거야. 알겠지? 자. 야, 너는 늦었는데 왜 많다. 나, 나 빨리 갔다 와. 빨리 그 숙제 갖고 와. 다 했어? 다 했다며.
어떤 거요? 그 저 전 그 밀린 거요?
숙제, 마플. 아니, 백십, 백오십 페이지까지.
그거 말 그거 아닌데. 그 밀린 거 있잖아요.
와, 이거 플렉스 하는 거야.
그거. 그 백구 페이지인가?
아, 진짜 숙제 한 번 하는 꼬라지를 못 보네. 그 다섯 시까지 와, 내일.
내일이요?
어?
내일이요?
어.
네.
아, 진짜 레전드.
어, 저는 몇 시까지 와요?
너, 너 그거잖아. 일곱 시 반. 클리닉.
내일은 언제요?
내일이라고.
내일 안 되는데요.
왜? 일곱 시 반에 안 된다고?
영어가
몇 시인데?
다섯 시부터 아홉 시일걸요.
어, 토요일 날 와야지. 여기 봐!
네, 저 그거
태윤이 건 어디 들어요?
어?
어디 거 들어요?
아무거나 네 하고 싶은 거 해. 자, 봐.
일 번은 영지.
야! 봐, 오늘 할 거 많아. 오늘 마플 끝낼 거야. 백칠십사 페이지까지 알겠어?
네.
숙제. 잘 들어. 그 다음에 어, 주영이랑 서로 빼고야. 너네 확통 열심히 해라. 이번 주에는. 알겠지? 그 다음에 잘 들어. 야! 전원 다 목요일에 여섯 시 반 등원이야. 늦지 마. 시험 볼 거야. 모의고사 알겠지? 시간 제고 오십 분 동안. 알겠어? 전원 다. 숙제 다 했어?
우와.
어, 앉아. 자, 잘 들어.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등원하세요. 시간 재고 시험 볼 거야. 니네 이제 그거, 그러니까 시험 때까지, 다음 주 때까지 계속 하고 여섯 시 반에 오면 돼.
화목이요?
어.
저 화요일 안 되는데.
왜?
재원쌤이 보강 잡혀잖아요.
그럼 너 일요일 하면 돼.
그럼 맨날 시, 시험 봐요?
안 되는 사람. 어, 시험 때까지는. 알겠죠? 시간 재고 알겠어? 이제 연습해야 돼서. 알겠니? 여섯 시 반에 나타나세요. 야, 늦으면 안 된다, 진짜로. 여섯 시 반 되면 딱 스타트 할 거야.
저 늦을 수도 있는데.
왜?
저 과학학원 여섯 시 반에 끝나.
화목 다?
네.
늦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옆이긴 하잖아. 그러니까 늦으면 안 된다고.
최대한 빨리 와, 알겠지? 여섯 시 삼십오 분까지 오면 좋지.
오, 여기서
삼십오 분에 스타트 할게요, 알겠죠? 오케이? 어, 와라.
저 안 돼요.
넌 왜?
여섯 시부터 영어학원이에요.
아니, 넌 목요일 아니잖아. 아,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씨, 바빠 죽겠구만, 씨.
다 없다.
알겠죠? 궁금한 거 없지? 시작한다.
이거 좁힐까요?
어, 책 안 피셔도 돼요. 봐, 앞에 봐. 자, 잘 들어. 얘들아, 너 지금 그래프랑 전반적인 거랑 각변환까지만 알겠죠? 오케이? 자, 정리해놔. 정리 필요한 사람만 해라. 그냥 들을 사람은 그냥 듣고. 자, 각변환부터 가자. 자, 지금 일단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그리고 탄젠트 이렇게 있고요. 여기가 이분의 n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돼 있을 때야. 여기까지 괜찮지?
네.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런 형태의 각을 내가 세타만 있는 식으로 바꿀 거야.
네.
집중해! 알겠지? 자, 그럼 봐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여기 있는 세타 있지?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집중해라. 세타에서 세타가 만약에 파이부터 이파이까지래. 막 이런 말이 있어. 근데 이런 말이 있어도 이걸 다 무시하시면 돼요. 그냥 얘를 무조건 예각 취급이야. 예각이라 하면 영 도부터 구십 도 사이란 소리야. 알겠어? 각 변환할 땐 그냥 얘를 예각 취급하면 된다고. 이런 거 그냥 무시하고. 각을 변환시킨다는 소리라고. 알겠어요? 알겠니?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첫 번째 무조건 사분면 파악해서 부호부터 체크하시면 돼요. 부호부터 알겠지? 잘 봐. 자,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래. 자, 얘 몇 사각?
일사.
일사각이야. 알겠지? 일사각이면 사인은 무슨 수야?
양수.
양수지. 맞아? 그럼 얘는 그냥 양수로 나오는 거야. 알겠죠? 그 다음에 탄젠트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래. 그럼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양수야. 아, 음수야. 자, 얘 몇 사각?
사사.
사사각. 사사각은 탄젠트 음수잖아. 알겠지?
네.
그럼 바꾸기 전에 부호부터 체크하는 거야. 알겠어?
네.
그러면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만약에 여기 여기 있지. 여기 여기 n. 이게 n이 홀수일 때와 그 다음에 n이 짝수일 때로 바꾸시면 돼요. 아, 체크하시면 돼요. 알겠어? n이 홀수면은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뀌어요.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는 내가 겨울방학 때 되게 자세하게 설명했거든? 근데 지금 이거 설명할 시간 없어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일로 바뀌어요. 왜 이렇게 바뀌냐면 탄젠트 자체가 뭐분의 뭐야? 코사인분의 사인이지.
네.
그러면 코사인이 사인으로 바뀌고 사인으로, 사인이 코사인으로 바뀌면서 역수되겠지.
네.
그러니까 코사인분의 사인이 사인분의 코사인이 돼버리잖아. 됐니? 그렇기 때문에 얘는 탄젠트 분의 일이 되는 거야. 역수된다고. 알겠죠? n이 만약에 짝수면 얘는 그대로야. 그대로 그냥 바뀌시면 돼. 그럼 잘 봐. 자, 얘부터 갈 거야. 자, 얘가 무슨 수? n이 홀수지.
그랬어.
네.
이분의 일 파이잖아.
네.
홀수지? 홀수니까 홀수니까 사인은 뭘로 바뀌어?
코사인.
코사인으로 돼. 코사인 세타 그냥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바꿔주면 돼.
네.
됐죠? 그 다음에 잘 봐.
네.
얘는 이분의 사지.
네.
네.
이분의 사니까 짝수야. 그럼 얘는 탄젠트는 그냥 그대로 갖다 쓴다고.
네.
그럼 얘는 그냥, 자, 얘가 근데 뭐 아까 부호가 마이너스였죠? 사사분면이었으니까.
네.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되는 거야. 이렇게 바뀌는 거라고. 이게 각변환이야. 알겠어? 자, 몇 개만 더 해보자. 자, 봐라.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가보자. 자, 얘 몇 사각?
삼사가.
삼 사각이지. 양수, 음수.
양수.
음수.
음수.
월사. 월사
올사 않고. 알겠어?
네.
자, 얘 음수.
네.
맞지? 그 다음에 얘 홀수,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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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야. 얘 일 아니다. 이분의 이야. 이분의 n으로 바꿔야 돼. 알겠죠? 이분의 이잖아. 그럼 얘 짝수. 그럼 얘는 자, 코사인이 어쨌든 뭘로 바꿔요?
코사인. 코스.
그대로 가고, 그 다음에 양수였어요? 음수였어요?
음수.
음수.
음수였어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냥 바뀌는 거야. 이게 각변환이라고. 알겠니? 자, 몇 개만 더 해보자. 자, 탄젠트 이분의 삼 파이 어, 마이너스 세타래. 자, 몇 사각?
아니 삼, 삼, 사,
이상
삼사각이야.
네.
맞지? 삼사각이고, 삼사각이면서 그럼 양수야, 음수야?
양.
양수. 에, 짝수야, 홀수야?
홀수.
홀수. 그럼 얘는 뭘로 바뀌어?
탄젠트.
탄젠트 세타 분의 일이 되는 거야.
세타 분의
이게 변환이라고. 알겠어?
네.
괜찮지? 넘어갑시다. 자, 그럼 책 펴봐. 자, 문제 풀자. 자, 지금 백오십일 페이지 피시면 돼요. 자, 백오십일 페이지에 팔백오십칠 번 풀 거야, 나 지금. 오케이? 팔백오십일 번 풀 거라고. 자, 이 분 줄 테니까 해봐. 문제 쓸 동안 해봐. 팔백오십칠이죠. 자, 보세요. 자, 빨리빨리 돼야 돼. 알겠지? 어, 시험 때도, 시험 때 이거 삼 분 이상 걸리면 안 된다. 알겠지? 잘 봐. 자, 얘가 지금 일단 몇 사각 바로 보여. 몇 사각?
일사.
일 사각이지.
네.
플러스. 플러스면서 얘 사인 뭘로 바뀌어? 이분의 일이니까 코사인. 그럼 이 코사인 세타. 자, 얘 이 사각 플러스 코사인으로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제곱 세타 되는 거야. 괜찮죠?
네.
자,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얘 사사각이야.
네.
사사각이면서 홀수니까 플러스면서 사인으로 바뀌는 거야.
예.
네.
자, 그 다음에 자, 탄젠트 이거 몇 사각이야? 이 사각이야. 그럼 마이너스 나와야 돼. 알겠어?
네.
마이너스 나와야 되는데 얘가 짝수야, 그치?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두 번 곱하지.
네.
그럼 뭐야?
짝수 양 양수.
양수가 돼. 그럼 걔 그냥 이 탄젠트 제곱 세타야.
그 다음에 자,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자, 몇 사각이야? 삼 사각이야. 됐어? 삼 사각이면서 마이너스로 되고 얘는 그대로 나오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야. 됐어요? 자, 그럼 이거 약분해줄 거 약분해주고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이 더하기 약분 해주면은 얘는 이거 이거 지워져서 마이너스 이 탄젠트 제곱 세타 돼요. 맞지? 자, 탄젠트가 뭐 분의 뭐?
코사인.
코사인 분의 사인. 그럼 얘는요, 코사인 제곱 세타로 통분되면서 여기가 몇이고? 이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 돼요. 여기까지 괜찮아?
네.
자, 그 다음 이거 보이셔야 돼. 잘 봐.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야.
네.
그러면은 봐봐. 자, 이거 이항시켜주면은 어쨌든 코사인 제곱 세타가 뭐야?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지. 자, 여기다 다 이 곱해요. 그럼 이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세타야. 그게 이 코사인 제곱 세타야.
네.
그럼 얘가 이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음.
답, 답은 뭐야? 이야. 빠르니? 좀?
아니 근데 왜 탄젠트 제곱 저게 플러스 된다고요?
자, 이게 지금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몇 개 있는 거야?
왜요?
두 개 있는 거지. 여기까지 괜찮아?
네.
이거 자체가 앞에 이 있고. 그럼 얘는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니까 얘가 이상하니까 마이너스지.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지.
그 마이너스를 저 앞에 빼주는 게 아니에요?
그 마이너스가 몇 번 곱해져?
뭘?
그래, 두 번. 플러스. 이해했어?
네.
괜찮니? 또 질문. 이거 이거 이런 거 빨리빨리 처리해야 된다. 알겠죠? 빠르니?
아니, 괜찮아.
됐죠? 넘어갑시다. 자, 팔백육십일 번 보세요. 자, 봅시다. 이것도 결국에는 각변환인데, 봐라. 아, 맞다. 이거 지금, 야, 이거 영상 안 찍고 있다. 안 찍는다, 오늘. 아, 뭐야, 찍, 왜 찍힘?
안 찍죠?
아니야, 나 이거 마이크가 안 돼, 지금. 야, 필요해? 오늘.